비달사순 삼 종 브러쉬 핫 에어 스타일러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많은 사용자가 십 년 이상 사랑해온 제품이라 그런지 신뢰가 가더라고요. 브러쉬가 삼 종으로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스타일을 쉽게 연출할 수 있어요. 특히 C컬이나 볼륨감 있는 스타일링이 가능해서 아침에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답니다. 무게가 가벼워서 손목에 부담이 덜하고 온도 조절 기능이 있어 머리카락 상태에 맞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찬바람 설정으로 스타일링을 고정할 수 있다는 것도 마음에 듭니다. 드라이기와 고데기를 따로 쓰던 불편함도 이제는 해결되어서 이 하나로 모든 스타일링이 가능하답니다. 집에서 간편하게 미용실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 헤어스타일링에 자신 없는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가격 대비 성능도 훌륭하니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루킨스 멀티 헤어스타일러는 정말 가성비 좋은 제품이에요. 가벼운 무게 덕분에 사용하기 편하고 드라이 시간이 단축돼서 바쁜 아침에도 유용하답니다. 바람 세기도 적당하고 소음도 크게 신경 쓰이지 않아서 저녁에 사용할 때도 불편함이 없어요. 온도 조절 기능이 있어 스타일링하기도 수월하니 전문가용으로 충분히 만족스러워요. 오 인 일 기능으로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해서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정말 추천할 만해요. 샤크 플렉스타일 에어 스타일러 에이치디 사백삼십사 비알케이알는 정말 기대 이상의 제품입니다. 디자인이 세련되고 가벼워서 손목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회전형 헤드 덕분에 드라이와 스타일링을 쉽게 전환할 수 있어 편리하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다양한 스타일링 기능이에요. 강력한 바람으로 머리를 빠르게 말려주고 컬링 배럴을 사용하면 자연스럽고 예쁜 웨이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초보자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스타일링 가이드가 포함되어 있어 더욱 좋았어요. 온도와 풍속 조절 기능도 훌륭해서 사용자의 머리 타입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특히 쿨 샷 기능 덕분에 스타일링 후에도 컬이 오래 유지되더라고요. 여러 노즐 구성으로 원하는 스타일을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어 똥손인 저에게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정말 만족스러운 구매였어요. 모든 주부님들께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iRoom 에어웨이브 프로 사 인 일 멀티 스타일러 드라이기 에이치비 팔백 에이아이는 정말 많은 주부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제품이에요. 가벼운 무게 덕분에 손목 부담 없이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다양한 기능이 있어서 스타일링이 한층 간편해졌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특히 드라이기와 볼륨 브러쉬, 고데기의 조합으로 바쁜 아침에도 머리를 빠르게 말리고 멋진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다는 점이 좋더라고요. 사용법도 간단하고 과열 방지 기능까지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강력한 바람과 적당한 열 덕분에 머릿결 손상 없이 촉촉하게 스타일링할 수 있다고 하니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소음이 조금 큰 편이라는 의견도 있지만 드라이기 사용 시 소음은 어느 정도 감수해야 할 부분이라 크게 신경 쓰이지 않으실 거예요. 가격 대비 성능도 뛰어나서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추천합니다. 가족 모두가 만족하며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 연말 선물로도 딱 좋은 선택일 것 같아요.
파나소닉 헤어 스타일러 이에이치케이에이 삼십일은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가벼움과 효율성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특히 단발머리를 가진 분들에게는 더욱 적합하다는 의견이 많더군요. 다양한 브러쉬 구성으로 스타일링이 가능해 아침 출근 전에도 빠르고 쉽게 머리를 정돈할 수 있습니다. 또한 냉풍 기능이 있어 머리 손상을 최소화하면서도 스타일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점이 좋습니다. 소음에 대한 걱정도 있었지만 일반 드라이기와 비슷한 수준이라 크게 신경 쓰이지 않는다고 하네요. 가격 대비 성능 또한 훌륭하다는 평가가 많아 가성비를 중요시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결론적으로 이 제품은 사용하기 쉽고 효과적이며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멋진 헤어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훌륭한 아이템입니다. 정말 추천드려요. 필립스 삼천 시리즈 사 인 일 헤어 스타일러 비에이치에이 삼백십 공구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다양한 브러쉬 구성 덕분에 원하는 스타일링을 쉽게 할 수 있어요. 특히 straightening 브러쉬는 머리를 매끈하게 펴주고 볼륨 브러쉬는 풍성한 스타일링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온도 조절 기능이 있어 머리카락 손상을 최소화하면서 원하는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코드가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것도 사용하기 편리하답니다. 유선이라 전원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자주 사용하는 필수 아이템이 되었습니다. 간편하고 효율적인 스타일링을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오아 에어셋 사 인 일 멀티 헤어 스타일러는 정말 많은 장점이 있는 제품입니다. 디자인이 깔끔하고 예쁜 색감 덕분에 사용하면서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이에요. 특히 음이온 기능과 냉풍 기능이 있어서 머릿결 손상 걱정 없이 스타일링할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바람세기와 온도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고 봉고데기 헤드로 자연스러운 웨이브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사용법도 간단해서 초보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후기가 많았어요. 무엇보다 가성비가 뛰어나서 비싼 브랜드 제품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드라이 기능과 스타일링 모두 만족스럽고 소음 또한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점에서 가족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제공하는 오아 에어셋 꼭 한번 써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벨레르 팔 인 일 헤어 스타일러 헤어 드라이기 그루는 정말 기대 이상의 제품이에요. 여러 기능이 한 번에 들어있어서 다용도로 활용하기 좋답니다. 특히 드라이와 스타일링을 동시에 할 수 있어 시간 절약에도 도움이 되죠. 고객님들께서도 이 제품의 성능에 매우 만족하시며 빠르게 머리가 말라서 놀라셨다고 해요. 또한 다양한 노즐로 원하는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고 가벼운 무게 덕분에 손목 부담도 덜하다는 후기가 많았어요. 특히 쿨링 샷 기능이 있어 머리 모양을 잡기에도 편리하답니다. 해외에서도 사용 가능한 프리볼트 기능이 매력적이며 고급스러운 디자인도 마음에 든다고 하셨어요. 소음은 생각보다 크지 않지만 강력한 바람세기로 만족감을 주는 듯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추천하고 있으며 가성비와 성능 모두 뛰어난 선택이니 고민할 필요 없겠네요.
슈틸루스터 헤어스타일러 에스티디알 백 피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음이온 기능 덕분에 머리 손상이 적고 빠른 건조와 스타일링이 가능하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온도 조절과 바람 세기 선택이 가능해 여러 스타일을 연출하기에 좋습니다. 부속품으로 제공되는 다양한 헤드가 있어 굵은 웨이브부터 스트레이트까지 원하는 스타일을 쉽게 만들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무게가 적당하여 오랜 시간 사용해도 손목에 부담이 없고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비싼 브랜드 제품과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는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슈틸루스터 헤어스타일러는 가성비 좋은 선택이라 생각됩니다. 다양한 스타일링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